팔십삼 년생. 네. 그럼 내가 한 살 형이야.
저는 팔십 년생이에요. 천구백팔십 년생.
저는 구십삼 년생.
아.
아유, 불러주셔서 고맙죠. 네. 초밥까지 넘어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려요.
네.
어떻게 다루는가에 따라서 그 맛이 그냥 확확확 바뀌거든요.
저희가 그냥 환상, 판타지를 한번 그려봤었거든요. 음. 아, 만약에 이런 아이템에 황교익 선생님 나와주시면 대박이겠다 했는데 이렇게 싼, 싼지 몰랐습니다.
알고, 알고 오신 거예요, 선생님? 어떻게?
어, 알고 왔죠.
어, 다행이다.
음, 랩을 하는 거라는데 음식 가지고 랩을 해요.
맞아요. 우와.
어, 어, 제가, 아니요, 전혀.
원래 약간 랩에 관심이 있어요? 아.
전혀 잘 들리지도 않아요.
아, 안 돼요.
네.
아.
가운데로.
어, 예, 예, 앉으세요.
가운데 그래요. 몇 년생이신?
아, 이덕, 이덕, 이덕하고 친구예요.
네. 그러면 저보다 한참.
사실 저희가 오늘 할 게 랩을 하는데 혹시 랩 할 줄 아세요?
랩이야 빨리 하는 게 랩 아니야.
어, 혹시 괜찮으시면?
뭐? 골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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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골라.
오, 켄드릭 라마.
이거야. 오. 거기에서 이게 좀 발전돼가지고 요즘 뭐 랩.
만약에 음식으로 랩을 한다고 했을 때 음. 이계인 선배님께서 아 나는 이 음식 좋아해서 나 이걸로 하고 싶다.
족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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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발. 족발.
족발.
족 to the 팔. 족 to the 발.
양념 족발.
한방 족발.
어? 에이, 양념.
양념 족발. 어, 이렇게.
매운 양념 족발.
양념 족발, 족발, 요! 족발.
매운 붙이라니까 매운.
매운 양념 족발, 요! 매운 양념 족발, 요! 요거 한 번만 가능하신지 해봐야 돼요. One, two, three, four.
매운 양념 족발요. 매운 양념 족발요. 매운 양념. 근데 얘 너무 톤이 튀면 안 되는데.
아니, 또, 아, 좋, 좋지 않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좋은데?
약간 이계인 선배님 목소리가 약간 트랜스포머의 로봇 목소리.
오, 맞다.
그렇죠. 옵티머스 그런.
어, 어.
그러면은 황교익 쌤은 요즘 제철 음식으로 갈까요? 아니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시나요?
제일 싫어하는 음식으로 하는 게 어떨까요?
아.
네?
네.
오. 치킨?
아니 치킨, 뭐 떡볶이 뭐 이런.
One, two, three,
황교익 선생님 그래도 오셨으니까 조금 더 좀 대중화되지 않은 그런
음.
도다리 쑥국.
뭐 야...
아, 이 지금 이 방송은 주 시청 연령이 십 대, 이십 대 이럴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황교익 선생님
근데 십 대, 이십 대가 도다리 쑥국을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형님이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더라도 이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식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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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렇게 할까요? 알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분식점으로 아. 뭐 주제를 잡았다는 고기 메뉴.
괜찮네요. 분식점.
예를 들어 떡볶이로 갔다 아니면 떡볶이 안에 들어간 재료들.
아,
급식에서 나오는 음식 가지고 했죠.
아, 좋아요, 좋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로 이제 분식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음식에 나오는. 아, 분식으로요? 어.
그럼 족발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싶은데.
분식점에 족발 없잖아.
어, 뭐 족발은 포기하시죠. 족발은.
그러니까
족발은 포기하시고요.
내가 좋아하는 게 족발이다 이거예요.
형님 양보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
양보 뭐 해? 그럼 뭐, 저, 저, 그, 그, 그 비빔국수로 하지, 비빔국수 있지.
아,
어, 비빔국수.
그렇지, 그렇지.
비빔국수 있죠. 쫄면?
비빔국수.
어?
쫄면.
쫄면?
쫄면.
그래, 좀, 좀,
쫄면.
쫄면.
좀 해줘.
그 쫄면.
쫄면.
떡볶이.
그러면 선생님은 어떤 게 제일?
네.
항아리 수제비.
에이, 왜 애들이 항아리 수제비인데 뭐. 그거보다 머리, 머릿고기 하자, 머릿고기.
머릿고기 분식점이 없잖아요.
에?
분식점이 없잖아요.
왜?
있어요?
있어.
떡볶이집에 머릿고기.
갖다 놓으면 있는 거지 뭐.
그래요.
장례식장에 있잖아요.
아이, 근데 또 애들 또 두뇌 촉진 뭐 이런 걸로 머릿고기 그것도 괜찮아.
오므라이스.
에이, 오므라이스가 이 분식점에 어떻게 있어?
어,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있죠.
오므라이스.
있어?
아, 네.
예.
조금 고급한 데는 있어요.
예, 예.
몰라요, 우리 가난한 데만 가봐가지고.
라볶이, 라볶이.
아니, 라포, 라볶이를 김칫국 라인으로 가죠. 라볶이, 라볶이, 라볶이.
라볶이, 라볶이.
라,
진호 형 혹시 형 하고 싶은 거.
나 돌솥 비빔밥.
그래, 돌솥 비빔밥은 있는 집이 있고 없는 집이 있어. 그리고 분식이라는 그거와 안 어울려.
네네네.
그러면 바꾸겠습니다.
그렇잖아.
바꾸겠습니다.
그래.
예.
어, 뭐 쫄면 했으니까 차라리 수제, 수제비?
네.
수제비 없지.
수제비?
수제비 있어요. 네.
아, 수제비.
분식점에 비비 수제비. 그지? 어?
네.
네, 괜찮아요.
비비 이거 쉽고 좋잖아.
수제비.
어?
네.
저는 저는
그러니까
어.
떡국으로 들어갈게요.
떡국.
어, 괜찮다.
떡국이 어디 있어?
중간중간 이렇게 던지듯이 저는 떡국으로 들어갈게요.
있어요, 있어요.
아, 선생님 옛날에 그 말죽거리 그런 분식집이 아니고요.
응.
요즘에는
<laughs>
요즘에는 메뉴가 한 오십 가지, 오십 가지 이상 있습니다.
말죽거리 잔혹사.
아시네요.
야, 김밥 빠지면 좀 서운할 것 같아.
김밥 빠지면 서운하죠.
아, 김밥을
예.
그러니까
제가 그럼 김밥을 할게요.
너무 흔해가지고
예.
어떤 김밥을 할까요?
김밥은. 에이.
치즈김밥.
치즈김밥,
누드김 치즈김밥,
어?
누드김밥, 누드김밥,
누드김밥,
누드김밥.
음, 누드김밥.
누드김, 누드김.
그 음식 가지고 그, 그 따위지 두지 마라.
멸추김밥도 맛있는데 멸추. 멸추김밥.
발음이 좋은데.
멸치김밥. 멸치김밥.
멸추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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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추김밥.
나 어떻게 그래야 될지 몰라.
돈가스 돈가스요.
라볶이 아니었어 나는? 라 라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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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볶이.
좀 해야지. 아, 막 이쪽에 듣다 보니까 내 걸 잊어먹어.
그 다른 아이템 이야기할 때마다 내 걸 잊어먹어.
그러니까
라볶이가 어땠더라?
멸추김밥. 멸추김밥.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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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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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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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멸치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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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피오 도, 피오 도망가고 싶다.
됐어.
이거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아니, 리듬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약간 우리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 넷이 한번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한 명씩 한번. 네가 돈가스 해봐. 나 수제비 한번 넣어볼게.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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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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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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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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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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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제비 제비 수제비 수제비 돈가스요. 돈가스 돈가스 수제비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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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야, 제비 제비 수제비.
이제 들어오셔야 돼요.
아, 황교선 좋았어요.
됐다. 요, 선생님은
들어오셨어요.
이런 생각을 했어. 지금 그 뭐 뭐 뭐 했지? 빨리빨리 해봐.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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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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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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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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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돈가스 돈가스요.
조용해! 조용해! 근데 여기 메뉴는 아예 절대 안 먹겠다. 뭐 이런 생각이. 아, 맞아. 좋아.
선생님 더 쉬운 방법도 있는 게 이렇게 랩하다가 중간에 피처링으로 노래가 나오잖아요. 거기서 쫄면으로 가사를 <laughs> 만들어서.
쫄면 나잇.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딱 생각난다 지금.
그럼 일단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저 액자가 딱 센터야.
어디, 어디서 나타나?
아, 아마 세윤 형이 디렉팅 해줄 것 같습니다.
아, 저거로 찍는 거요?
네.
네. 핸드폰으로.
휴대폰으로 찍어야 더.
아, 그러니까
느낌이 있어. 네. 프레임 밖에 빠져 계시다가 아니 아니.
근데 이상하게 시키려.
선생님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해볼게요. 연습.
음.
둘, 둘, 셋, 넷. 밥, 밥, 치즈김밥, 떡국, 밥, 밥, 치즈김밥,
떡국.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떡국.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돈가스,
제비 수제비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떡국.
돈가스, 돈가스요.
떡국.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떡국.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떡국.
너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야, 아니.
아, 테너.
예, 아, 무릎이 너무 좋으시네요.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좋으시네요.
오케이지 이건?
예, 예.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 박자 다시 좀 체크해서 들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이거 한번 보여줘, 한번 같이 해보자.
황교익 선생 들어간 다음에 들어오라고 니, 아우 감독이 그랬어.
거의, 거의 맞는 거야.
이 사람이.
네, 한번 보세요.
근데 박자가 좀 안 맞는데? 돈가스 돈가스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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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아, 선생님 잘하시네요.
좋은데요? 이렇게 한 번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한 번 더 하는 게?
네, 한 번 더 해야죠.
더 잘해야지.
형님, 이계인 선생님 등장하실 때 우리가 뭔가 랩이 끝났다를 뭔가 주고 나오셔야 되는데.
라볶이, 라볶이.
그럴까? 어, 이게 깔린 상태.
아니 우리가, 우리가 쓰러질까요?
어, 어떻게 할 거예요, 마지막에?
마, 마, 마지막에 어떻게 해?
우리는 분식집.
우리는
분식집 하면
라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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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볶이.
아니, 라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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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여덟 번. 여덟 번만 하시면 돼요. 여덟 번 하시고 분식은 맛있어.
밥, 밥, 멸추김, 밥,
떡국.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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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분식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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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떡국.
여덟 번 끝났죠?
아니, 이, 어, 네 번에서 들어가야 된다.
어, 네 번에서 아 힘들겠구나.
예, 힘들다. 이거 맞추기 힘들어. 맞추기 힘들어.
네 맘대로 해야지.
제 맘대로 한 게 없어요. 다 같이 상의한 거죠. 상의 끝에. 상의 끝에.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요.
치즈김, 밥! 김, 밥! 아유, 선생님!
아이, 아니 안 해요. 빨리 하셨어요.
가만 있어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가만 있어봐. 너 막판 뭐라고 했어? 마지막 분식은 맛있어 이거 한다고 그랬잖아.
안 하기로 했잖아요, 조금 전에.
언제 하기로 했어 임마?
아, 안, 안 하기로 했어요. 어? 안 하기로 했다고요, 다. 밥!
안 하기로 했어?
선생님, 잘하시는 분이시죠?
아니 안 하기로 했어?
안 하기로 했어요.
진작 얘기를 해.
형이 전달 안 해드렸어.
거봐.
모르셨구나, 모르셨구나.
그래.
아, 원래 세호 형이 전달하기로 했는데 그걸 전달을
다 조세호 문제야.
뻥!
조세호.
네, 네, 알겠습니다.
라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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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볶이
제비 제비 제비
치즈 김 동밥.
라볶이
쫄면은 나의 동반자.
이계인 씨.
어떻게 되신 거예요?
뭐, 아니, 뭐 행복한 일 있으세요?
우리 정말 잘했거든요. 이게 딱 맞아 떨어졌잖아요.
이게 아까 그 감정이 끌어올랐을 때 가야 되는데 너 때문이야. 저 때문에. 아, 예.
하나, 둘, 액션.
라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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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볶이
치즈 김 동밥. 치즈 김 동밥.
제비 제비 수제비.
쫄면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이 선물 쫄면이었소.
컷! 와. 야, 아니, 야, 선생님.
아, 너무 웃겨, 아이고.
아, 미안해요, 미안해.
나 너무 너무 아니, 이게
아, 눈물이 날라고 그러네. 쫄면 안 팔리겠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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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